블룸버그에서요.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에서 블룸버그의 비즈니스 위크를 인수했죠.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미국의 샌프란시스코를 뽑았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이렇게 타고 다니죠. 이렇게 언덕길 속에 위에서. 자, 노래도 아주 멋진 노래가 있죠. 자, 1위입니다. 인구는 80만 명 정도 되고 행정구역상 그렇다는 거죠. 그 주변에 메트로폴리탄 지역까지 다 합하면은 더 많은 인구층이 있고요. 자, 이 도시의 별칭이 The City by the Bay, 만 이렇게 바닷물이 육지 안으로 들어온 부분이죠. 그리고 골든게이트가 있는 그 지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별칭 올해 1등인데요. Residents, 주민들한테, 살고 있는 주민들한테 최고의 blend, 융합, 혼합이죠. 섞은 거예요. Entertainment, Education, Safety, Clean Air, Prosperous, Prosperous, 잘 사는. Income 소득이 굉장히 뉴욕 다음으로 높을 정도로 굉장히 사는 사람들의 연간 소득이 많죠. 그런 기반의 어떤 혼합을 가지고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민들에게. 베이 지역의 핵심에 있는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 여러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샌프란시스코 가장 중심적인 도시가 되겠죠. 그 샌프란시스코가 실리콘밸리의 prosperity, 번영됨을 끌어내고 있고, draw on, draw on, 끌어내고 있고, 그리고 그 diverse한, 다양한 역사적인 배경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양한 history는요, 여러 문화센터에서 나타나는 역사예요. 예를 들어서 영 뮤지엄이라든지 이런 곳에서요. Residents, 거기 사는 사람들은 care, fiercely, 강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들의 카페에 대해서 자부심이 그득하고 causes, 명분입니다. 명분에 대해서도. 밤생활도 flourishes, 잘 나가고 있습니다. 미션과 카스트로 같은 곳에서. 한편으로는 tech company들이 caught away in Soma, 소마 같은 곳에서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레스토랑이 33,400개가 있고 박물관이 이렇게 많고, 외국의 도시들은 보면은 이제 특히나 미국 같은 데는 박물관이 굉장히 많죠. 나름대로 기부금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들이 많은데요. 공원도 굉장히 많고요.
1000명 인구당 에이커 약 1300, 400평의 땅인데요. 공원 그 공간이 약 7에이커 정도. 굉장히 넓은 겁니다. 대학교도 17개가 있고요. 자, 대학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16%입니다. 놀랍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주 많은 사람이 대학을 나오죠. 근데 미국은 이렇게 하면. 자, 연금 중간값이요. 가구 소득의 중간값이 결국에는 9만 불까지 됩니다. 거의 1억이 넘습니다. 실업률은 7.8%예요. 자, 그래서 50위까지 뽑았는데요. 맨 끝에 50위. 그래서 살만한 곳 중에서 제일 맨 끝에 50위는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이게 지금 뒤로 돌아가는 게 없어가지고요. 알래스카 앵커리지가 49위입니다. 인구가 30만 명 정도 되고요. 알래스카는 아주 살기에는 극단적인 장소같이 보이겠죠. 여름날이 아주 지루하게 길고요. 백야, 백야. 겨울날도 지루하게 길고 겨울 순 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앵커리지의 겨울이 그 주에 훨씬 내륙보다는 더 순한 편입니다. 해안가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레지던트의 부츠들은 눈이 많이 와서 신발이 엉망진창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잘 간수가 되어진다는 거죠. 게다가 세 번째 가장 좋은 경제적 조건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스포츠 팀이 없습니다, 마을에. 왜냐면 뭐 추우니까 그 주를 대표하는 스포츠 팀이 없는데요. 아까 보면 이제 이 공원이 굉장히 많죠. 11,753에이커 정도 있고 대학교가 두 개가 있고요. 대학 나온 사람이 7.5. 자, 인컴을 보십시오. 85,000불. 상당히 많습니다. 알래스카주는 주민이 되는 순간 국가 주에서 석유로 번 돈으로 보조금을 좀 많이 주죠. 자, 이제 51호는 뭘까요? 51호는 이쪽으로 하나요? 네, 이게 아니죠. 51호서는 1등 LA, 로스앤젤레스입니다. 랭킹이 50이고요. 인구가 400만 가까이 되는 겁니다. 가장 큰 도시는 squeak into this ranking. squeak 하면은 미끄러져, 살짝 미끄러져 내려갔습니다. Poor quality 때문에 그렇습니다. 51호. 실업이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근데 이제 공원은 어떻습니까? 약 6에이커 정도 있고 LA도 굉장히 높은데 아주 널찍한 지역이죠. 이 museum이 많은 거 보세요. 인구 300만, 400만의 도시에 말이죠. 이렇게 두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뉴욕 다음으로. 그 다음에 income 정도는 약 5만 불 정도, 6만 불 가까이 되는. 근데 실업이 좀 높은 상태. 그래서 1위하고 49위하고 5위, 50위를 같이 봤습니다.